여러분 생애에 주님이 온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여러분들의 생애에 적그리스도를 경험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셔야 된다는 그 의미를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내가 살아있을 때 적그리스도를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 주의 강림 전에 반드시 적그리스도가 온다. 사울이 와야 다윗이 오듯이. 제가 가끔 우리 집사님들이나 이렇게 권사님들이 이야기를 하면 요즘에 일루미나티라든지 그 종말에 관한 걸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우리 살아있을 때 주님 오실 것 같다고. 근데 그분들이 다 나이가 70 가깝고 70 넘으신 분들도 계시거든. 그래 내가 농담 삼아 진담 삼아, 아니 권사님 안 오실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살아있을 때도 안 올 것 같은데 권사님은 얼마나 사실라고. 70이 넘었는데 그 170살까지 살라고, 아니 200살 살라고. 권사님 100년 산다 해도 그러면 30년 안에 와야 되는데 아직 그 통일도 해야 되고 우리가 중국도 더 선교를 좀 해야 되고 우리나라에서 자 이슬람 세력도 무너뜨려야 되고 자 그쪽에 힌두교하고 할 일이 교회가 아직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조금 더 교회가 부흥을 해가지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나서 주님 오시면 더 좋은 것 같은데 권사님 생각은 어떠시냐고. 그렇게 주님이 급하게 오셔야 될 것 같냐고. 권사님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권사님 인생 timetable에 맞춰가지고 주님의 재림 계획이 <laughs> 수정이 돼야 될 것 같냐고 제가 농담 삼아 그럽니다. 아직은 적그리스도가 안 올 것 같은데 적그리스도가 와야 그리스도가 강림하니까 그 다음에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그런 말씀을 농담 삼아 진담 삼아 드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예, 요즘에 종말에 관한 유튜브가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이것저것 듣고 뭐 내가 알아도 또 못하는 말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한 번씩 만나서 말씀을 해보면 아 내가 이해가 잘 안 되네 어려운 말씀들을 할 때가 있어. 종말론에 대해서. 그래도 나도 아예 바보는 아닌데 참 그래 제가 되물어보고 어떤 뜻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물어보고 그렇게 하는데 그 신념이 종말에 대한 신념이 주님 오시기 전에 주님 오시기 전에 자기 <laughs> 죽기 전에 주님 오셨으면 좋은가 봐요. 그래 딱 신부 옷 입고 말이죠. 신부 운동하는 교회들 있잖아요. 딱 그래가지고 딱 주님 만나러 말이지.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살아있을 때 죽은 자들이 부활해서 올라가고 내가 호련히 젊은 처녀로 변화돼가지고 딱 주님 앞에 신부로서 올라가고 싶은가 봐요.
그래 저분이 진짜 주님을 기다리는 건가? 예, 나이가 드셨으니까 이제 좀 호련히 변화할 때 좀 젊은 몸으로 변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시는가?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주님 내가 살아있을 때는 좀 안 왔으면 하는 그런 내 내심의 의견이 있거든 저는요. <laughs> 그런데 참 주님을 기대하는 그 나이 드신 분들도 신앙이 참 대단하시다 하는 생각을 내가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애에 주님 오면 부끄럽지 않을까요? 여러분 생애에 주님이 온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여러분들의 생애에 적그리스도를 경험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저는 사실 그러고 싶지 않아요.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셔야 된다는 그 의미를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내가 살아있을 때 적그리스도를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 내가 살아있을 때 그것이 확실한 데살로니가 후서의 증거입니다. 증거. 바울이 적그리스도 오기 전에는 주의 강림이 없다. 주의 강림 전에 반드시 적그리스도가 온다. 사울이 와야 다윗이 오듯이 적그리스도가 와야 그리스도의 강림이 있다. 휴거 마찬가지죠. 그런 이야기를 바울이 확실하게 하고 있어요. 확실하게. 문맥적으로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적그리스도를 감당할. 신세계에 보면 황정민이가 그러잖아요. 죽기 전에 말이죠. 그 누구죠? 그 주인공한테 그러잖아요. 내가 안 죽고 살아나면 네가 다칠 건데 말이지. 그런 뜻으로 하는 거예요. 네가 내로 감당을 하겠나? 네 감당할 수 있겠나? 형님 죽으면 안 된다고 막 그 경찰 반, 조폭 반 이런 자기 동생이 그리 하니까 그 말하잖아요. 여러분, 적그리스도를 감당하겠어요? 적그리스도 감당할 만하면 기도하면서 금식하시면서 기도밖에 답이 없거든. 깨어있으라 주님 말씀하실 때 적그리스도를 감당할 수 있는 거는 성령밖에 없고 믿음밖에 없고 기도밖에 없는데 기도하지 않는 교회가 문재인이가 흔들어도 저 흔들리는 교회가, 응? 이재명이가 흔들어도 저 흔들리는 교회가 말이죠. 적그리스도가 흔들면은 감당할 수 있겠나? 그런 거예요, 여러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다면 감당할 수 없죠. 그 기간을 감하지 않으면 아무 육체도 구원 얻을 육체가 없다 그랬거든. 예수님께서도. 주님 오시기 전에 그 적그리스도 치하 말이죠. 문재인 치하하고 또 다른 거예요. 이것에 100배, 1000만 배, 억만 배 되는 그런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 시대가 적그리스도 시대다 말이에요. 그 치하다 말이에요. 여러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강림을 기다린다 하는데, 오늘도 제가 어떤 분하고 나이 많으신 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루미나티가 이제 세계를 다 점령한 것 같다고 교회가 아주 비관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어쩔 수 없다. 문재인이 봐라. <laughs> 한국 교회도 소망이 없고 문재인을 보면, 좌파를 보면 소망이 없고 전 세계 교회를 보면 일루미나티 때문에 소망이 없다 하는 거예요. 아주 비관적으로, 예, 다크하게 말이죠. 그래서 제가 권사님 아니면 원장님, 이 세계에 그래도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이 많고 통일도 안 됐는데 그래도 한번 그 전에 부흥운동을 우리가 경험해봐야 하지 않겠냐. 1907년 대한민국에 일제시대를 견디기 위한 부흥운동이 있었다고 한다면 일제시대를 견디기 위한 부흥운동, 일제시대가 오기 전에 일제시대를 교회가 준비할 수 있도록, 그 고난의 시기를 교회가 신앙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성령을 주시는 것처럼 적그리스도 시대가 오기 전에, 제가 뭐 흰말 이런 그런 뜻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달리 해석을 합니다. 근데 부흥의 때, 부흥의 시기를 한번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견디지. 저도 마찬가지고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견디겠습니까? 이래가지고 배도의 유혹, 배도의 유혹 말이죠. 그래서 교회가 여러분 점점 순수해져야 돼요. 세상적인 것을 교회가 누릴 수가 있어도 조금 덜 누리는 게 좋아요. 교회를 너무 예쁘게 하는 것도 문제예요, 한편으로. 예. 한편으로 그렇단 말이에요. 마가다락방이 그 인테리어가 얼마나 잘 돼 있었는지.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어떻겠어요? 거기가 그냥 사람 사는 집이지. 방음은 잘 돼야 되겠죠. 현대교회는 방음은 잘 돼야 돼요. 방음은. 크게 기도하려고 하면. 기도 안 하는데 뭐 방음할 필요도 없지. 기도 안 하는 교회들이. 그래도 뭐 피아노를 치기 때문에 방음을 해야 된다고요? 찬양 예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방음을 해야 된다고요? 응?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근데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 소리가 너무 커서 말이죠. 어쩔 수 없이 방음을 하는 교회들이 있으면은, 혹은 기도하기 위해서 크게 기도하기 위해서 교회가 방음하는 교회가 있으면 얼마나 주님이 좋아하시겠어요. 돈을 써도 말이죠. 목적 있게 보이기 위해서 막 아이고, 이 큰 교회를 우리가 다니네 말이죠. 아이고, 내 이 교회 내가 담임이네. 내가 이 교회 장로요. 내가 이 교회 권사요. 그래서 이 딱 여기 나와야 되는데 그 껍데기 보고 말이죠. 그래서 그게 네 신앙의 크기가, 어이, 그게 네 신앙의 크기냐고. 개척을 해서 자기가 그렇게 성장시킨 교회는 모르겠지만 공부해가 부임해가지고 말이죠. 자기 신앙의 크기가 그건 줄 착각하는 거야. 거기 이제 이동해가지고 왔어. 지 신앙 크기인 줄 착각하는 거지. 개척해서 그렇게 성장시켰다 하더라도 그것도 그 사람의 신앙의 크기가 꼭 아니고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함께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막 건물도 그러면 안 돼. 너무 주님께 보이기 위해서. 주님 그 건물이 어떻게 생겼는가 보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께서는 그 모여서 기도하느냐, 그 기도를 보는 거잖아요. 영적인 것을. 교회를 본다 할 때 주님께서 건물 보겠나, 그죠? 아, 요즘에는 뭐 못 사는 사람들은 교회 그 지저분해질까 싶어서 말이지. 교회 함부로 딛고도 못 다니겠더라고. 너무 깔끔깔끔을 떨어놔가지고 요즘 현대교회가 다 잘 사니까 교회들이 너무 또 좋은 거예요. 야, 뭐 치장은 좀 대충 하고 방음하고 그런 거 열심히 하고 말이죠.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빚내서 교회 짓는 교회는 있는데 빚내서 선교하는 교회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문제 아닙니까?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니까. 그 물결에 휩쓸려 사니까 그런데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에요. 저는 뭐 아무 할 말이 없으니까, 말은 없으니까 뭐 하지만 <laughs> 말은 하는데 그렇다 그 말이에요. 제가 더듬더듬 하는데 아, 찔려서 일어나? 그렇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목적을 잘 정하는 게 중요하다. 목적을. 자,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표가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2027년이면 내년이 2022년이니까 한 5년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그 한 5년을 정말 통일이 언제 될지 우리는 모르지 않습니까?
2000년이 옛날에 다가올 때 90년도 말에 한국교회 유명한 목사님들도 예언 아닌 예언처럼 말이죠. 2000년대가 되면 통일이 된다고 2000년 초반에 그 당시에 5년 내에 그렇게 많이 말했거든요. 근데 벌써 20몇 년이 흘러버렸어요. 그 목사님들 중에 살아계신 분들도 계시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그 당시에 한참 선교 한국, 그 부흥 한국, 성서 한국 이런 거 할 때 말이죠. 성서 한국 교회가 막 운동하고 할 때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가 젊은 사람들을 많이 잃게 됐죠. 교회가 축복을 누리면서 그 축복이 한편으로는 축복이고 말 그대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는 그 편안한 가나안 땅 같은 거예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애굽이 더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신앙적으로는 애굽을 아는, 애굽을 다 잊어먹는 거예요. 출애굽도 다 잊어먹고 그런 세대의 가나안 땅 같은 안 나가 성도들이 그리 많다면서요. 교회가 가나안 땅 같은 그런 교회가 되어 있는 측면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어서 한 5년을 나라를 세우고 또 교회도 또 예수 믿는 사람이라야 교회를 세우는 건 아닙니다. 윤석열이가 직접적으로 교회를 세우는 거 아니더라도 교회가 윤석열이를 밀어주고 또 아스팔트 운동하시는 분들은 아스팔트 운동을 해가지고 저쪽에 노조들 깽판 치는 것 좀 그 깡패 기질로 부흥의 깡패들 있잖아요. <laughs> 제가 비꼬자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필요한 거죠. 부흥의 깡패 분들이, 부흥의 깡다구 있으신 분들이 그 아스팔트를 또 좀 정리를 해주시고, 그래서 윤석열이 나 혹은 다른 우파 대통령이 되었다고 할 때 그 대통령을 박근혜처럼 끌어내릴 수 없도록 그렇게 좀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5년은 2019년부터 한 7년 정도 기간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7년, 만 7년 정도를 이렇게 거치면서 그 기간을 좀 준비하면, 그렇게 기도하면서 다 준비하시죠. 그런 분들이 다 기도하시고 하시는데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건물 짓는 데만 하지 말고 그런 것이 저는 불만입니다, 여러분. 더 세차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 안타까워서 제가 된소리를 하기는 싫고 그렇습니다. 사실 내가 거친 말로 한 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 내가 작업하기가 싫어서 또 다음 필요하면 또 할 수도 있는데 그렇습니다. 많이 듣고 계시진 않은데 어쨌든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큰 손은, 보이지 않는 손은 시장 경제보다도 더 강력, 시장 경제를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담 스미스가. 그 강력한 손이 조절한다는 거죠, 경제를. 그런 것처럼 그것보다 더 강력하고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 보이지 않는 손이 한국 교회의 정치를 움직이고 있다. 하나님의 손인데 그 손을 움직이는 것은 교회의 기도, 교회의 기도, 교회의 순수성이 아니겠느냐. 통일된 조국 1907년 이 일제 치하를 감당할 수 있는 그 영성을 위한 부흥이었다고 하면, 부흥운동이었다고 하면은 2027년, 2019년부터 27년까지 그 7년 정도는 통일을 위해서 좀 우리가 부흥운동을 준비하고 기도하는, 벌써 일하시니까, 벌써 광장에서 부흥을 이렇게 준비하시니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운동을 주도하시는 분들을 너무 사랑하고 너무 아끼는 분들이 많은 줄 알아요. <laughs> 많은 줄 압니다. 그렇지만 그 방향이 건물이 아니라 그 방향이 그 통일 한국을 향해서 있으면 더 좋지 않은가 하는 생각에서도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말씀이 조금 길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아멘.